너희들 이번엔 어쩌다 우리 좋아하지 마.
<laughs> 예! 다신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라!
이야, 정말로 대단하십니다. 덕분에 해방입니다. 저는 도깨비 왕국 최고의 신하 검프입니다.
만나서 반가워요.
이야. 아, 죄송합니다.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때리시는 줄 알고. 몬덴 왕은 툭하면 우리한테 그랬거든요.
엉덩이 맴매 시간. 이야! 이야!
오, 내 사랑 마리아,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. 나랑 결혼인가 뭔가 하는 것 좀 해주겠어?
오, 사랑스럽다. 내 사랑, 내 대답은.
빵! <laughs> 결혼 정말 축하해.
아, 우리 왕국을 다스릴 어진 왕이 필요합니다. 당신처럼 어진 왕이요.
그래, 그렇게 해.
안 돼, 제이크. 난 평생 모험을 하면서 살 거야.
복동 일으키지 말라고 말리는 왕이 없으면 지금 당장 복동을 일으켜야겠구나.
왕도 없는데 그냥 확 우리 마음대로 합시다.
복동이다, 이 탑자오파.
아무도 막을 자가 없다. 아이고.
핀, 부탁입니다. 왕이 필요해요.
모두 폭동을 멈추라! 내가 왕이 되겠다!
백성들을 구하기 위해.
우리 왕국이 새 왕을 얻었다.
왕 옆엔 왕비가 있어야 돼. 내가 왕비할게.